여보세요?
네네, 들립니다.
네, 제 목소리 들리나요? 들려주신다는 이야기가 좀 자극적인 내용이에요?
아, 이게 제가 어릴 때 이런 걸 좀 많이 관심이 있어가지고,
잘 안 들리신? 네네. 지금은 전혀 안 하시고요.
지금, 네네, 완전 안 합니다. 크게 한번 되어가지고.
아, 그때 크게 한번 되었다는 게 지금 얘기할 썰에 대한 이야기인가요?
네네네, 지금 이번 이야기가 한번 대인 이야기라서.
그럼 어릴 때라고 얘기했다는 거는 10대 때?
네, 그렇죠.
그러면은 한번 이야기 쭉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나홀로 숨바꼭질 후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쭉 이야기해 주세요.
10년 전 이야기니까 2010년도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있었던 일입니다. 그때는 워낙 공포, 미스터리, 오컬트 이쪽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공포 영화도 찾아보고 뭐 이야기도 찾아서 읽고 그렇게 했죠. 하루 종일 그 짓을 하니까 되게 많은 양의 컨텐츠를 접하게 되고 이제 점점 읽다 보니까 그게 다 지루해지려던 찰나에 발견한 게 강령술이었죠. 맨날 보고 읽고 하기만 하다가 직접 해볼 수 있다고 하니까 이게 혹 한 겁니다. 그 나홀로 숨바꼭질을 하는데 필요한 조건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건이 완벽하지 않으면, 아니죠. 완벽해도 뭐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왕 하는 거 최대한 환경은 완벽하게 맞춰보자고 해서 이제 준비를 시작했죠. 중학생 신분에서 제일 좋은 타이밍은 제사를 안 가는 거죠. 부모님이 딱 나가시자마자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준비를 해야죠. 집안의 불도 이제 전부 다 끄고 전자기기, 그러니까 전자레인지, 뭐 압력밥솥 같은 것들도 코드 다 뽑아버리고 문도 전부 닫은 상태에서 켜놓은 거는 거실에 있는 TV랑 라디오였습니다. TV는 EBS를 틀어놨는데 그때 EBS는 새벽 3시가 되면 모든 정규 방송이 싹 종료가 되고 방송을 안 합니다, 아예. 그러고는 5시에 애국가가 나오기 전까지 그 중간 2시간은 화면 조정 방송이라고 왜 색색이 세로줄로 돼가지고 삐 소리만 나오는 그 화면, 그리고 라디오는 AM에 맞춰뒀습니다. 그럼 방송은 안 나오고 이게 지지직거리는 소리밖에 안 나오니까요. 일단 인형은 사람이랑 닮으면 닮을수록 성공률이 높아진다고 해서 집에 인형이 되게 많긴 했는데 그 많고 많은 <laughs> 인형 중에 하필 고른 게 콩순이 인형을 골랐습니다. 그 눈 껌뻑껌뻑거리는 거. 그렇게 이제 인형을 준비해서 화장실에 가가지고 콩순이 배를 땁니다. 그리고 거기에 쌀 집어넣고 제 손톱 집어넣고 머리카락 집어넣고 그걸 빨간 실을 가지고 봉합을 합니다. 그거를 세숫대야에 물을 받은 상태에서 집어넣으면 일단 준비는 끝납니다. 일단 게임을 시작하면 첫 번째는 내가 술래 라고 세 번 말하고 한 30초 정도 세고 다시 화장실로 돌아와서 인형한테 콩순이 찾았다 라고 한 세 번 말합니다. 그러고 준비해둔 날붙이로 찔러야 되는데 솔직히 칼은 무서워서 못 가지고 하겠고 그 컴퍼스 있잖아요. 그걸 가지고 와가지고 콩순이를 찔렀습니다. 그러고 두 번째는 콩순이가 술래라고 세 번 말하고 컴퍼스를 그 옆에 두고 저는 제 방으로 가서 장롱 안에 숨었어요. 진짜 정말 한참 기다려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 그러다가 졸았죠. 별일 없습니다. 얼마나 잔 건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꽤 잤어요. 꽤 잤는데 그래도 반응이 없으니까 아, 안 되는 것 같다 생각하고 장롱문을 열고 나가려고 하는 찰나에 틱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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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틱 이렇게 점점 빨라지는 겁니다. 도대체 이 소리는 어디서 나는 소린가? 이 집중해서 들어보니까 중간에 이게 지직 소리도 끼어 있는 걸 보니까 아, 이게 라디오 AM에서 FM으로 주파수 변경하는 소리구나 하는 생각이 든 게 이게 집에 있는 라디오가 좀 옛날 라디오라서 AM에서 FM으로 변경을 하려면 따로 스위치를 건드려야 되는데 그게 생각보다 빡빡해가지고 물리적인 힘을 주지 않고는 단순히 기기 고장으로 날 수가 없는 소리였어요. 이제 찰나의 순간 아, 됐구나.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이게 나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되긴 됐는데 별이 별 생각을 다 하고 있는 와중에 갑자기 밖에서 사람 말소리까지 들리는 겁니다. 아, TV 채널 돌아갔구나. 이 소리가 안 나네. 이제 거기서부터 그냥 공포에 질리기 시작을 합니다. 이제 그냥 게임을 빨리 끝내버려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겨우 장롱에서 나와서 화장실로 가가지고 화장실 문을 열었는데 세숫대야에 인형이 없는 겁니다. 그제서야 화장실 문 앞에 물이 흥건한 게 눈에 들어오고 그 물이 물길을 만들면서 어디론가 이어져 있는 게 보이는데 물길이 주방 쪽으로 이렇게 이어져 있었는데 주방 안쪽으로 가면 뭐 세탁기랑 이것저것 놓여 있고 창밖으로 주차장이 보이는 뒷베란다라고 있는데 그쪽까지 물길이 이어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눈 딱 감고 베란다 문을 그냥 확 열어 제꼈습니다. 없네. 아무리 찾아도 없어요. 결국 못 찾고 제 방으로 돌아왔는데 방 한가운데에 콩순이가 있고 컴퍼스가 바닥에 수직으로 꽂혀 있더라고요. 여튼 인형을 찾았으니까 게임을 끝내려면 이걸 태워야 된답니다. 베란다 창문을 다 열어놓고 안에 있는 쌀, 손톱 같은 거 전부 밖으로 다 던져버리고 인형만 라이터로 태웠습니다. 이 재질이 플라스틱 그런 거다 보니까 진짜 안 타도 더럽게 안 타더라고요. 그렇게 전부 태우고 동이 틀 때쯤에 거실에 앉아서 그제서야 시계를 봤습니다. 7시가 넘었더라고요. TV랑 라디오는 언제부터 꺼져 있었던 건지 모르겠는데 다 꺼져가지고 그렇게 거실에 불을 켜고 그냥 소파에서 쓰러지듯이 잠이 들었는데 누가 막 흔들어 깨웁니다. 눈을 뜨고 보니까 부모님이 오셨더라고요. 이게 10시나 넘어야, 10시나 돼야 오실 줄 알았는데 오신 시간을 보니까 8시 조금 넘은 상태였더라고요. 이게 왜 이렇게 일찍 오셨냐라고 물었더니 할머니가 보내셨답니다. 이제 자고 있는데 7시쯤에 할머니가 갑자기 부모님을 깨우시더니 땡땡이 아픈 거 맞냐고 물어보셨답니다. 제가 어떤 여자랑 같이 있는데 그 여자는 미친 듯이 웃고 있고 그 와중에 주변은 온통 불바다였답니다. 집에 불이 났던지 아니면 땡땡이한테 무슨 일이 있어도 있는 것 같으니까 지금 당장 집에 가보라 하셔가지고 일찍 오게 됐다 하시더라고요. 플라스틱 인형을 태우다 보니까 이제 그 플라스틱을 태우면 시커먼 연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어두운 새벽에 태우기 시작을 했으니까 저는 신경도 안 쓰고 태웠고 그 연기가 집 안으로 들어와가지고 벽이고 커튼이고 전부 다 까맣게 그슬리고 제 얼굴도 숯검댕이가 돼 있으니까 부모님은 집에 불이 난 줄 안 겁니다. 근데 이걸 부모님한테 대고 나홀로 숨바꼭질 하다가 이렇게 됐다라고 말을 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불장난하다가 그랬다. 좀 불이 좀 크게 났다. 이 정도로만 둘러댔죠. 정말 많이 혼났습니다. 그러고 나서. 근데 그날 이후로 저는 잠만 자면 악몽을 꿨어요. 이 무슨 내용의 꿈인지 기억도 안 나고 흐릿하게 생각나는 것도 하나도 없는데 그냥 자고 일어나면 기분 나쁜 별 생각 없이 이러다 말겠지 하고 그냥 지냈습니다. 그렇게 악몽을 꾼 지가 한 2주를 갓 지난 시점에 할머니한테서 전화가 옵니다. 그러고는 다짜고짜 니 내랑 절에 좀 같이 가자 하시는 겁니다. 할머니를 만나고 왜 그러시냐 물어보니까 니 이번 제삿날에 무슨 일 있었나 하고 물어보시길래 아, 아니다, 별일 없었다 그랬더니 부모님한테 해주신 말 그대로 들려주시면서 그때부터 내 꿈에 니랑 같이 있던 그 미친년이 계속 나온다 그러시는 겁니다.
그년이 그날부터 숫자를 말하고 사라지는데 그게 벌써 30에서 시작해가지고 오늘까지 15까지 왔다고 하시는 겁니다. 근데 그 숫자가 0이 되면 정말 무슨 일이 날 것 같으니까 니 내랑 같이 절에 한번 가보자. 이제 절에 도착해서 할머니가 아시는 스님이 있다고 해서 찾아뵀습니다. 나이가 엄청 많으신 분이었는데 예수님이 저를 딱 보시자마자 혀를 끌끌 차시면서 그냥 니도 니가 뭘 잘못했는가 알겠지? 하시는 겁니다. 저도 지은 죄가 있으니까 아무 말도 못했죠. 저는 이제 그렇게 스님한테 끌려가서 진짜 무슨 커다란 나무 몽둥이 같은 걸로 진짜 뒤지기 직전까지 맞았습니다. 정말 죽기 직전까지 맞았어요. 정말 많이 맞았어요. 그러고 집에 오니까 그날 밤부터 참 신기하게도 그 정체 모를 꿈은 더 이상 안 꾸게 됐어요. 이제 그 다음날 자고 일어나서 학교 갈 준비를 하는데 할머니한테 다시 전화가 오십니다. 할머니 꿈에 그 여자가 다시 와서 한마디 하고 가더라. 쌍년이 방해하고 지랄이야. 네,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 이 이후로는 하지 말란 짓은 안 합니다.
아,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그 이후로는 뭐 아예 그런 건 안 하시고.
네, 강령술 같은 거는 안 합니다. 예, 찾아보긴 찾아봐요. 이게 중독성이 있어가지고.
진짜 이런 현상이 있긴 있어요. 저도 알아요. 근데 이렇게 직접 이렇게 이런 제가 생각해도 말도 안 되는 <laughs> 일들이 벌어져서 좀 말이 좀 어렵긴 한데 진짜 강령술 같은 거 진짜 이게 얻어 걸리면 진짜 큰일 나거든요.
네.
그 이후로는 진짜 뭐 별 일도 없었어요. 그냥 뭐 귀신이 눈에 보인다던가 뭐 그 여자가 또 뭐
그러고 나서 기숙학원을 한번 들어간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서도 한번 정말 크게 한번 터지고 그 이후로는 이런 일이 일체 없어요.
정말 크게 한번 터졌던 거는 어떤 내용에 대한
이게 설명을 하려면 처음부터 이야기를 다 드려야 돼가지고
뭐 어떤 얘기인데 강령술에 대한 이야기예요? 아니면은 뭐
이게 기숙학원에 들어가면 그 공부를 하는 건물이 따로 있고 이제 자는 건물이 따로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때 폐 쪽에 문제가 있어서 한번 수술을 한 상태에서 그렇게 썩 좋지 않은 상태에서 기숙학원을 들어간 거라 진통제 같은 걸 좀 달고 살았어요. 제가 이게 몸이 안 좋다 보니까 진통제를 먹으면 정신이 살짝 혼미해져요. 한 8시쯤 도저히 못 받겠다. 사감 선생님한테 나 들어가서 기숙사 들어가서 나 좀 자야겠다. 쉬어야겠다. 말씀을 드렸고 사감 선생님도 오케이 하셔가지고 사감 선생님이 따로 기숙사 문을 여는 키를 가지고 계셨는데 그걸 가지고 찍어서 열어주시고 선생님은 바로 빠져나오시고 저만 올라갔죠. 이 건물이 4층짜리인데 1층은 이제 여학생들 기숙사, 2층을 남학생들이 쓰는 기숙사, 나머지 3, 4층은 아예 뭐 폴리스 라인 같은 뭐 그런 걸로 이렇게 쳐놨어요. 아예 올라가지를 못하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이게 기숙사가 복도식입니다. 중간에 쭉 길게 복도가 있고 양옆으로 방이 하나씩 있어요. 제일 끝에는 오른쪽에는 제 방이 있고 왼쪽으로 들어가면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면에는 전신 거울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2층 문을 딱 열면 제일 끝에서 거울로 제가 보여요. 그래서 저는 제 방으로 들어가가지고 침대 위에 누워 있는데, 제가 2층 침대를 써가지고 누워 있는데 이 기숙사 사감쌤들이 이야기를 해줘요. 막 무서운 이야기도 해주고 재밌는 이야기도 해주는데 거기서 한 오래 일하신 분이 무서운 이야기 해주시는데 이 학원에선 성적 비관으로 자살한 친구들도 많고 기숙학원이 촌에 있다 보니까 이 생활을 못 견뎌서 학원 밖으로 탈출했다가 실종되는 애들도 많다는 겁니다. 뭐 그때야 그냥 재밌게 들었죠. 그래서 좀 늦게 말씀드리는 건데 저희 학원에는 애들 탈출 못하게 하려고 모든 창문에 쇠창살이 다 박혀 있어요. 방범창이. 자, 그런 상태에서 방에 들어와서 혼자 누워 있는데 그 이야기가 갑자기 생각이 나는 겁니다. 사감 선생님이 해준 이야기가. 혼자 있으니까 좀 무섭기도 하고 약 때문에 이게 좀 취하는 느낌도 들고 정신이 제정신이 아닌 상태에서 화장실을 가려고 내려와서 제 방문을 딱 열고 화장실에 딱 들어가니까 큰 창문이 하나 있습니다. 화장실 창문. 근데 그 창문이 쇠창살이 이렇게 대져 있는데 외면 유리는 열려있는 상태에서 방충망만 닫혀있는 상태더라고요. 그래서 손을 씻고 방에 들어가려고 이제 손 씻고 거울을 한번 살짝 보는데 쇠창살을 잡고 있는 이렇게 손이 보이는 겁니다. 근데 손만 보여요. 이게 2층이니까 아, 탈출한 친구가 야, 절로 들어오려고 하나? 뭐 그런 생각을 좀 했어요. 하도 탈출을 많이 한다니까. 손이 하나 보이고 조금 있다가 반대편으로 다른 손이 하나 더 올라옵니다. 근데 이상하게 거기서 눈을 못 뜨겠더라고요. 직접 보지는 못하겠고 거울로 비춰지는 창문만 봤어요. 그렇게 한참을 보니까 이제 밑에서 뭐가 스멀스멀 올라오는 게 보입니다. 사람이면 어떻게 저런 자세로 올라오지? 팔 힘만 가지고.
그리고 쭉 올라오는데 얼굴이 하얗고 머리카락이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눈은 빨갛고 근데 코가 높낮이가 거의 없어요. 구멍이 뚫려 있는 건 보이는데 너무 디테일하게 보였어요. 그 모든 장면들이. 그러고 나서 한참을 쳐다보는데 입이 갑자기 쫙 벌어지더니 웃더라고요. 그리고 씩 웃는데 웃음소리가 무슨 기계음 같아요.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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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이런 음으로 단일음으로 계속. 그러고 눈을 뜨니까 저는 화장실 바닥에 엎어져 있고 다시 그 창문을 보니까 이제 없더라고요. 내가 약에 취해서 뭐 헛걸 봤나? 그때까지도 저는 내가 약에 취해서 헛걸 보는구나 라고 생각만 했습니다. 이제 그러고 한참 자다가 밑에서 뭐 부시럭거리는 인기척 소리가 들립니다. 저는 제 방 친구가 아, 얘도 조퇴 맞고 들어왔나 보다. 너무 반가운 거예요, 그 친구가. 진짜 혼자 있어서 무서워 죽겠는데 친구가 왔다는 생각에 너무 반가워서 이불을 확 제끼고 싹 돌아봤는데 저 빼고 13칸의 침대에 아까 그 말한 그 사람이 전부 다 정자로 해서 천장을 보고 다 누워있는 겁니다. 내가 뭘 보고 있는 거지? 그러고 다시 반사적으로 이불을 뒤집어 썼어요. 머리끝까지. 그리고 다시 누웠습니다. 그래서 또 한참 이불을 뒤집어 쓰고 있다가 근데 그 이불 안에 계속 그러고 있으니까 무서운 것도 무서운 건데 덥고 짜증도 나고 아픈데 머리는 빙빙 돌고 이 모든 게 겹치니까 죽기밖에 더 하겠나라는 생각으로 이불을 확 뒤집어 까고 다 돌려봤어요. 뭘 하고 있는가. 전부 절 쳐다보고 있습니다. 쳐다보고 있는데 애들의 자세가 좀 기이해요. 뭐 앉아서 쳐다보거나 목을 확 돌려서 쳐다보고 있는 게 아니라 고개만 까딱 들여서 시선만 향하게 보고 있어요. 옆에 있는 것들도 정말 그 눈알만 돌려서 저를 쳐다보고 있어요. 몸도 안 움직여져요. 이제는 이불을 덮을 수가 없어요. 너무 무서워서 몸이 굳어가지고. 그렇게 자고 일어나니까, 자고 일어났다고 표현을 해야 되나요? 기절을 했다가 깨어난 거죠. 그리고 일어났는데 이제 건물 자체가 싹 어두운 겁니다. 이제 그것들은 다 간 상태고 도저히 여기 못 있겠다. 제 방문을 열고 복도 그 끝까지 전속력으로 달려서 계단을 타고 밑으로 내려가는데 때마침 밑에서 사감 선생님이랑 야자를 마친 친구들이 그때서야 올라오고 있는 겁니다. 살았다. 정말 다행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진짜 다리가 풀려가지고 계단에서 주저앉듯이 미끄러져 있는데 거기서 사감 선생님이 저보고 하시는 말씀이 니와 3층에서 내려오노.
그 말 듣자마자 부모님한테 콜을 하고 그 길로 학원을 나갔습니다. 그러니까 3층, 4층은 원래 수도도 안 나오고 불도 안 들어온다고 해요. 애초에 쓰는 층이 아니라서. 근데 분명 제가 올라갔을 때는 화장실도 멀쩡히 다 썼고 불도 켜져 있는 상태에서 그 모든 일을 겪고 나오니까 아, 이건 단순히 약에 취해서 환각을 본 거라고 하기에는 문제가 있구나. 진짜 뭐가 있어도 있는구나. 라는 생각을 그때 또 다시 한번 깨닫게 됐죠. 네, 여기까지입니다.
괜찮으신 거죠?
네네, 지금은 뭐 진짜 아무 일도 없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혹시 그 여자친구 있으세요?
네, 있습니다.
왜요?
죄송합니다, 있어서.
아, 아니, 아니요. 아니, 그건 죄송한 게 아닌데. 아니, 여자친구분한테 얘기했을 때 여자친구는 어떤 반응이었나요?
<laughs> 어,
옆에서 웃고 있나요?
여자친구도 뭐라 그래야 되지?
네.
알게 모르게 그런 거를 좀 겪는 편이라서, 그러니까 저처럼 듣고, 아, 그런 일이 있었구나 정도?
네? 네, 그 아무튼 정말 부러운 그 이렇게 다른 분들의 시야로 봤을 땐 부러운 삶을 살고 계시는 것 같네요. 다음에 또 좋은 재밌는 얘기 신청 많이 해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